달려야죠, 열심히. 오늘 레베아 삼십을 찍든가 아니면은 어... 누구지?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보라를, 보라까지 진행을 하던가
티타임은 끝났어요. 이젠 전투의 시간이에요.
해야 돼서.
약발 좀 받아볼까?
이게 아닌데.
좀 어지러울 거야?
내려왔으면 좋겠군요.
두, 두고 봐. 이걸로 끝난 게 아니야. 내 인형이 되어줄래?
그래, 이 맛이야.
나를 깨우고 후회할 거야.
깼다. 저스트가드 띄우고.
장난은 그만하지.
아니, 베로니카님 이쪽으로 와주시죠. 아니, 왜 지나가지도 않니?
잘못됐나?
아이, 안됐네. 같이 잡아야지 빠른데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둘을 모을 수가 없단 말이죠.
내 인형이 되어줄래? 역시 넌 멋져. 갖고 놀고 싶다.
그래, 이 맛이야.
요망한 것.
계속 날뛰면 정말 화낼 거야.
와 보시지. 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 그래, 이 맛이야.
난 더스틴 잡았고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바이바이.
와 보시지.
클론도 잡았고.
계산이 잘못됐나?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이 분 이십삼 초? 괜찮네요. 어디 보자. 버퍼링 없이 잘 되나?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티타임은 끝났어요. 이젠 전투의 시간이에요.
약발 좀 받아볼까?
어, 또 확대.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 거 한번 버텨보라고.
와 와라! 함께 돌아보자고! 버텨봐! 한숨 자라!
두, 두고 봐! 이걸로 끝난 게 아니야! 내 인형이 되어줄래?
그래, 이 맛이야.
버텨봐! 날 화나게 했군!
같이 잡아야 되는데.
그래, 이 맛이야. 와, 보시지. 장난은 그만하지.
만쿨감 맞춰야 될 텐데. 어,
한숨 자라! 와라! 꽉 잡으라고 친구!
둘 다 잡진 못했을 거고.
날 화나게 했군! 버텨봐!
아야, 나도 강캔 있다.
와라!
와, 보시지. 장난은 그만하지.
버텨봐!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다 돌았나?
내 인형이 되어줄래?
한숨 자라!
네, 아니죠.
역시 넌 멋져.
이번이 두 번째 판이었지?
갖고 놀고 싶다.
자, 모이자.
가볼까? 원투! 한숨 자라! 오라 오라 와라! 꽉 잡으라고 친구!
계속 날뛰면 정말 화낼 거야.
안돼, 그레모리아.
약발 좀 받아볼까? 장난은 그만하지. 와, 보시지.
네, 사신고모님 어서오세요.
이제 그냥 끝낼 시간이야. 바이바이.
그나저나 역시 씨피유에다가 녹화를 물리니까 잘렉이 조금 있네요.
그래, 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
역시 역시 씨피유가 너무 할아버지라서
계산이 잘못됐나?
약발 좀 받아볼까?
버티질 못해주네요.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어, 이 분 사십삼 초 걸린 거 봐. 전 아직 하나도 못 먹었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하나라도 드셨다니 부럽네요.
하나?
미지의 세계는 늘 위험하지만 그래서 매력적이죠. 연구조 만 탐사의 피
왜, 왜, 왜 하나를 먹었다고 그런 거죠? 하나도 못 먹었는데?
연구 무엇이 기다리 기쁘고 만전에 만전을 기하세요.
오늘도 정신 나간 짓을 하는군요, 제가.
부디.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티타임은 끝났어요. 이젠 전투의 시간이에요.
머리가 회까닥한 근로자입니다.
이 맛이야.
올라가지 말자, 우리. 아, 어. 올라가진 않았는데 무적기네? 끌어내릴 거야. 어딜 내려가. 아, 올라가.
이 맛이야.
진짜 머리가 회까닥했어요, 지금. 말이 뭐 이래? 아니, 왜, 왜 안 죽는 거죠, 도대체?
이 맛이야.
이해할 수 없네.
와 보시지.
두, 두고 봐.
빨리 좀 죽자.
이걸로 끝난 게 아니야. 내 인형이 돼야지. 나를 깨우다니.
약발 좀 받아볼까?
이럴 거야. 처절하게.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
둘 다 맞은 것 같군요. 모션 보니까.
장난은 그만하지.
에이씨, 황금기 쓰면 둘 다 맞겠지.
한번 버텨보라고.
와라!
와 보시지.
따따블 펀치다!
좋았어.
계산이 잘못됐나? 내 인형이 돼야지.
약발 좀 받아볼까?
자, 일로 오자.
역시 넌 멋져. 갖고 놀고 싶다.
좋았어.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
잘 뭉쳤다.
계속 날 보면 정말로 화낼 거야.
버텨봐!
뭐지? 내가 썼나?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제가 날개분을 썼나요?
바이바이.
전혀 몰랐는데? 언제 쓴 거지?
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
계산이 잘못됐나?
원투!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이 분 삼십 초? 아까보다는, 맨 처음보다는 느리지만 그래도 두 번, 두 번째 판보다는 빠르네요. 음, 날기분 날린 게 역시.